도중에 애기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해서 여기에서 마음을 다스리고 그래서 안식처예요.
대부분의 이제 고령자분들 그리고 결혼 이민자분들이 외국인 근로자들도 여기에서 일을 하세요. 그리고 최선을 다할 거다. 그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어, 함께 무조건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그 약속이 이행될 수 있을지가 걱정인 거예요.
나이 먹어서 이렇게 좋은 직장을 계속 잡아서 다닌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죠. 집집마다 숟가락이 몇 개인 거를 다 안다고 할 정도로 다 가족 같아갖고.
지가 다니는 회사에서 자부심을 갖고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깨끗하고 정직하고 맛있게 만들고 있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세요.